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구본기 아니고 민본기입니다. <laughs> 자, 자, 서울엔 나경원, 부산엔 주진우, 대구엔 추경호, 그리고 강원도에 얼마 전까지 이놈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네, 어제는 강원도의 아들, 오늘은 서울구치소의 신입 권성동의 구속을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내란 세력들이 서로 앞을 다투어 우리 촛불 국민들의 눈에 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제는 나경원이 설치고 오늘은 추경호가 설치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런 놈들 다 자기들 봐달라고 하는데 한 명 한 명씩 봐줘야겠죠? 그런데 이 와중에 나도 좀 봐달라고, 제발 나도 좀 봐달라고 저기 대법원에서 외치고 있는 놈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맞습니다. 사법 쿠데타의 요물 히데요시 조희대가 있습니다. 계속 수사해달라고 악악대는데 우리가 화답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조희대를! 조희대를! 이래서 수사하겠습니까? <laughs> 자, 한 번만 더, 더 해보겠습니다. 조희대를! 조희대를! 네, 그럼 오늘 어떤 분들이 광장에 나오셨는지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아, 네. 어, 선생님, 평소에 자주 나오셨던 선생님인데 오늘 좀 오랜만에 나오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강서구에 온 김도순입니다.
네, 김덕수 선생님. 그동안 왜, 왜 안 오셨어요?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요.
지금은, 지금은 괜찮으세요?
그래서 못 나왔지. 아니, 아직 안 났는데 답답한 게 나왔지.
답답한 게 나왔지. <laughs> 전라도. <laughs> 자, 그러면 뭐가 그렇게 답답하신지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아니, 하는 것들 봐봐. 속에 열통이 안 터지는가. 그냥 조희대 직연이 빨리빨리 기, 기어 나가야 돼. 응?
맞습니다.
응? 권성동이 들어갔으니까 나머지도 다 들어가야지.
아프신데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이렇게 나오셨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조희대한테 한마디 날려주십시오.
조희대 빨리빨리 내려와라. 직연이랑.
네, 조희대와 지기현이는 빨리빨리 내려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또 여기 왜 이렇게 텅텅 비었어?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 왜 이렇게 텅텅? 어? 저기 제 앞에 지금 수상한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뭔가요? 시큐리티, 시큐리티입니다. 시큐리티. 자, 아, 제, 제가 대구에서 와서 좀 세죠? 억양이. 서울말 하고 싶은데 <laughs> 잘 안 되네요. <laughs> 어, 시큐리티. 여기 지금 트럼프 국제 깡패 트럼프 호송 중인데 약간 몸매가 트럼프 몸매가 아닌데요. <laughs> 약간 모델 핏인데. 자, 그럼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영어로 해야 되나요? 어떻게? 아, 네, 한국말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러고 다니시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우리나라에 그 여행 비자로 여행 비자로 들어와서 국내 대기업 취직해가지고 불법 체류하고 있는 도란뿌를 도란뿌를 체포해서 호송 중에 있습니다.
아, 네, 체포했다고 합니다. 네, 불법, 네, 여행 비자로 와서 불법 체류를 하고 있다. 그러면 요 트럼프 호송 관련해서 어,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앞으로?
네네, 도란뿌가 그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폐악질을 하고 극우 보수단체들의 집회들에도 막 곳곳에도 출몰하면서 이렇게 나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깡패 도란뿌를 지구에서 떠나보내야 되겠다. 그리고 오늘 여기 전국 집중 촛불 집회, 촛불 국민들 앞에 호송하고 지구를 떠나보내기 위해서 오늘 준비를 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어, 경주에 온다 그랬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경주도 가실 거예요?
네, 도란뿌는 전 세계 어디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아주 화사한 국제 깡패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국, 지구를 떠나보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람프 약간 키높이 구두 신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 인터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 깡패 도란뿌는 지구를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네, 도람프가 옆에서 제가 얼굴을 살짝 봤는데 약간 수줍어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자신감 올려주세요. 트럼프답게. 자, 그러면 또 어디가, 여기는 어디, 어디신가요? 아! <laughs> 저기, 저기 지금 구속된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 저기 지금 이 구속된 줄 알았는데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저 누구세요? 네, 가라고. <laughs> 자꾸 가라고. 자, 지금 어, 나 구속된 줄 알았는데 지금 드라이버 이 번, 이 번 드라이버 들고 나오셨습니다. 자, 네, 아예 말하기 싫다고 합니다. 말하기 싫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까다로운 분이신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서울구치소에 빨리 연락해 주세요. 지금 탈주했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 우리 한번 그러면 제가 트럼프, 아, 트럼프가 아니죠. 네, 네, 가라고.
<laughs> 가라고. 네, 권성동이가 골프 그 쳤던 거 지금 하신 것 같은데 다들 보셨겠지만 권성동 그 폼이 완전 진짜 별로였잖아요. 그래서 골프는 이렇게 쳐야 한다. 드라이버 샷은 이렇게 해야 나이스 샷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거 한번 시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 기니까 좀 조심해서 짧게 잡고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발이 떨어지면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자, 한번 <laughs> 사장님 샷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만 폰 잡고 빨리 치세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아, 아, 이것이 권성동의 샷이다. 네. 아, 네, 절, 절. 아, 준비해 오셨네, 준비. 자, 네, 일억 받았습니다, 일억. 자, 일억 받았습니다. 네, 준비해 오셨습니다. 네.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여러분. 잡아주세요. <laughs> 네. 아니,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어. 제 눈에 안 띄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자. 자, 그러면, 네. 자, 서울구치소에서는 권성동 지금 잘 수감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 피켓이 있네요. 내란특별재판부 부산이죠. 제가 제가 사랑하는 지역, 대구보다 조금 더 깨어있는 지역. <laughs> 자, 부산 촛불행동입니다. 어, 내란특별재판부 설치하라는 피켓을 갖고 오셨는데 어떤 분이 한번 눈이 마주쳤어요. 제 눈을 피하고 계시는데. 네, 서로 선생님 말씀 한번 하신 그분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부산에 살고 있는 김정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왜 이 피켓 들고 나오셨어요?
네, 버스에서 제 다섯 시간 버스 타고 온데 써라고 해가지고
누가, 누가 쓰라 그랬어?
누가 우리 공 대표님이 쓰라고 해가지고 썼어요.
아, 네, 네, 쓰라고 해서 썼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럼 내란특별재판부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내란 특별재판부를 빨리 설치해야 되는데 누가 이거 재판부 누가
누가, 누가, 누가 판사들이 하면 안 되고 국회가 해야 된다 이 말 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안 됩니다. 맞습니다.
제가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부산 촛불행동의 모범 따라 저희 대구도 빨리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 한번 외쳐주시죠.
네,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은 구호를 외치면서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전국에서 모였으니까 지역의 향토색을 입혀서 사투리 추임새를 좀 넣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조희대를 하면 각자의 사투리 추임새를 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라도는 완마, 뭐 부산은 마, 경상도 뭐 좀, 충청도 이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서, 아, 서울은 없으니까 서울은 어머 이런 거. 그렇게 해서 각자 자기 지역의 추임새, 강원도 아따 있잖아요. 제주도 제주도 폭사. <laughs> 자, 그러면 각자 자기 지역의 추임새를 넣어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조희대 하면 추임새 넣고, 수사하라면 추임새 넣고 하실 수 있죠? 조희대를 수사하라! 조희대를 수사하라! 함성 발사!